집에서 감식초를 직접 담그실 때 도움이 될 만한 핵심 정보. 일. 감식초를 만드는 최적의 재료. 떫은 감땡감 vs 단감 식초용으로는 떫은 감 전통 재래종이 가장 좋습니다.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여 발효 중 잡균의 번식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. 홍시나무에서 자연스럽게 익은 홍시로 만들면 발효가 훨씬 빠르고 풍미가 깊습니다. 이. 실패 없는 감식초 제조 단계. 세척과 건조감을 깨끗이 닦은 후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야 합니다. 물기가 남으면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. 용기 담기 꼭지를 제거한 감을 항아리나 유리병에 차곡차곡 담습니다. 으깨서 넣으면 발효가 더 빨라집니다. 공기 소통 뚜껑을 꽉 닫지 말고 면보나 한지로 입구를 막아 공기가 통하게 한 뒤 고무줄로 고정합니다. 일 차 발효 알코올 발효 서른네 개월 정도 지나면 감이 허물어지며 액체가 생기고 술 냄새가 납니다. 거르기 면보에 걸러 찌꺼기는 버리고 맑은 액체만 다시 용기에 담습니다. 이 차 숙성 초산 발효 다시 면보를 씌워 여섯 개월 일 년 정도 서늘한 곳에서 숙성시키면 산도가 높아지며 완성됩니다. 삼. 감식초의 주요 효능. 피로회복 유기산이 풍부해 체내 젖산을 분해하고 에너지를 높여줍니다. 혈관 건강 탄닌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배출하고 피를 맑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다이어트 및 장 건강 초산균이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. 주의사항. 초막식초의 막 발효 중에 표면에 하얀 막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하지만 검거나 푸른 곰팡이가 생기면 오염된 것이니 주의해야 합니다. 산도 저하 발효가 너무 오래되면 식초가 다시 물처럼 밍밍해질 수 있으므로 적당한 신맛이 났을 때 병에 옮겨 담아 밀봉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